프렌즈들 안녕? 학교 생활 중 빠질 수 없는 것이 매일 입는 교복이죠. 그래서 오늘 김스쿨이 준비한 스쿨룩스 랭킹쇼 주제는 바로 교복 입는 유형 베스트 4. 하늘 아래 같은 유형의 교복은 없다. 주위 친구들을 보면 교복을 입는 유형들이 다 다른데요. 프렌즈들은 교복을 어떻게 입나요? 동복을 입는 계절을 맞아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함께 만나봐요. 베스트 4 정석대로 입는다 단정형. 역시 교복은 교복답게 제대로 갖춰 입는 것이 진짜지. 이 유형은 교복을 정석대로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는 유형입니다. 정문을 지날 때도 당당하게, 교무실 앞을 지날 때도 당당하게. 선도부, 생활지도쌤을 피해서 아침 일찍 등교할 필요도 없어요. 교문 앞에서 더욱 당당해지는 모범생 스타일의 교복. 특히 단정한 교복은 선생님들의 무한한 사랑을 받으며 그 누구보다 학교를 마음 편하게 누빌 수 있다는 게 학계의 정설. 베스트 3. 교복과 한 몸이 되겠어 스키니형. 내 팔에 착, 내 다리에 착. 핏한 교복 좋아하는 프렌즈들 모여라. 이 유형은 교복 상하의를 내 몸에 맞게 줄여 입는 유형입니다. 다들 가방 속에 핏하게 줄인 교복 하나씩은 들어있잖아요. 등교할 땐 단정하게, 하교할 땐 핏한 교복으로 갈아입는 프렌즈들도 있죠? 이 유형은 편한 것보다 스타일을 중시하는데요. 워낙 핏하고 신축성이 없는 탓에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지만 핏한 교복을 입는 순간 내가 이 구역의 뽐내기 장인. 너무 줄이면 교복이 터지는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 조심. 급식 먹고 난 뒤 더 조심조심. 베스트 2. 편한 것이 최고야. 체육복형. 역시 학교 생활엔 편한 옷이 최고지. 등교하자마자 체육복으로 갈아입는 프렌즈들, 이리로 나와보세요. 이 유형은 교복 대신 체육복을 즐겨 입는 유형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즐겨 입는 유형 중 하나인 체육복형. 체육시간 외에 체육복 착용을 금지한 학교도 있지만 그래도 편한 것은 참을 수 없죠? 체육복을 입으면 활동성과 편안함이 100배, 아니 10,000배 상승. 특히 여학생들은 치마와 체육복 바지가 함께라면 그것이 바로 훌륭한 혼종. 베스트 1. 교복은 사복과 함께일 때 완벽해. 개성 표출형. 나의 교복은 사복과 함께일 때 비로소 완벽해진다. 교복 하나만으로 나의 개성을 뽐내는 개성 표출형입니다. 이 유형은 교복과 함께 트렌디한 사복을 입어 개성을 표출하는 유형인데요. 사복 중에서도 맨투맨, 후드티, 후드집업은 교복의 국룰이죠. 똑같은 교복들 사이에서 나만의 개성을 표출할 수 있기에 많은 프렌즈들이 즐겨 입는 코디템인데요. 특히 교복 위에 포근한 스쿨룩스 기모 후드집업으로 귀여움까지 업그레이드하면 추운 겨울 따뜻함과 스타일 둘 다 잡을 수 있으니 효자 코디가 따로 없겠죠? 오늘은 교복 입는 유형 4가지를 소개해봤는데요. 프렌즈들은 어떤 유형인가요? 혹시 오늘 소개한 유형들이 아닌 더 개성 넘치는 유형의 프렌즈들이 있나요? 프렌즈들의 교복 입는 유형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과연 우리 프렌즈들은 어떤 스타일로 교복을 입을지 정말 궁금하다 궁금해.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교복 입는 유형 베스트 4 끝!